경기 시작됐습니다. 한시 테란 대장카드 황진영 선수, Mocha 황진영 선수고요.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도전자 일곱 시 저그 DolphiN 박지현 선수입니다. 오늘 토스로 출전하지 않고 저그 부종으로 출전을 했습니다. 원래 DolphiN 선수는 사 티어 토스죠.
그쵸.
네.
돌그 돌그가 또 그 앞에 선수와 같이 부발 부발을 하거든요.
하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하느님.
테란 모카님 화이팅 왕.
아.
어, 갓. <laughs> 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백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간님.
왕코갓.
아, 왕코님이시구나.
<clears throat> 왕코갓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통큰 팬가입.
아.
고맙습니다.
살짝 끊기네요.
네, 살짝 렉인데 매우 매우 불안하고요.
그 어 후발이 아니었네요.
자, 앞마당 해처리 지어졌습니다. 테란은 어, 저그전에서도 이렇게 마린 쉼터를 만들어주나요?
음. 저그전에서 마린 쉼터 심시티로 만들어 주긴 하죠.
네. 음.
아 굉장히 lair가 빨라요.
네요. 네. 근데 바로 서치를 오죠, 테란?
근데 larva를 계속 오버풀? 오버풀? 오버풀이었나? 네, 오버풀 같은데 네, 오버풀이에요. 보니까. 십이 풀이라기에는 드론이 아까 너무 적었어요. 네, 드론이 십이 풀은 아니에요.
네.
십이 풀이면 지금 마당에도 드론 하나 찍어놓고 캐고 있어야 되는 시간이고, 굉장히 일단 lair가 빠른 타임을 봐서 오버풀인 것 같고요.
어쨌든 테란이 보기는 되게 빨리 봤습니다.
네.
Lair.
그쵸. 그리고 지금 그쵸. 지금 본진에 드론 네 개.
어, 에스씨비 잡히겠네요. 에스씨비 잡아줬습니다.
어, <clears throat> 뭐 가스 네 기. 와, 잡, 잡자 말자.
어, 일단은
아, 잡자 말자.
바로 히드라 대 lurker, 빠른 lurker를 준비하고 있는데, 자, 추가 서치를 끊어줄 수 있을지 이거 무조건 끊어줘야 되거든요.
하하. 어, 만납니다. 자, 봤어요. 이러면은
이러면 다 쫓아가야죠. 마린은 현재 여섯 마리 나와 있습니다. 어, 입구 쪽에, 입구 쪽에 드론이라도 세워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바 이제 찍었고. 그쵸. 드론을 빠르게 배치했으면 안 보여줄 수 있었는데, 아, 바로 됐네요.
아, 근데 바로 됐네요. 바로 됐네요.
예.
자, 추가 서치까지 끊어줬습니다.
아.
DolphiN 선수.
와. 러커 하는데 발업까지 눌렀다? 이거 러커 의심 못해요. 발업이 됐는데 러커 의심을 한다? 어, 심리전 되게 좋은데요?
사링.
와, 일단 오, 심리전 일단 되게 좋아요.
어휴, 저글링으로 마린 숫자 확인.
그쵸, 일단 불안하니까 에스씨비 더 보내는데 보내지 말고 벙커 박아도 됩니다.
히드라가 나왔습니다.
불안하면 수-, 네, 수비를 해야 돼요.
벌써.
<clears throat>
엠베를 지어줍니다. 그리고 지금 아카데미도 벌써 불 깜빡깜빡.
그쵸.
자, 쓰리 barrack.
불안하면 심시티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앞마당에 뭐 벙커 짓고 안 지어주네요.
그쵸. 뭐 이제 더 째겠다 하면은 안 짓고, 이게
그렇죠. 사실 지금 타이밍이 빠르거든요. lurker 타이밍이. 어, 잠시만요.
그쵸. 러커도 러커인데 테란은 올저글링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아, 봤어요. 어, 그쵸. 나가, 나가는 판단 되게 좋아요.
어, 나오나요?
아, 나오는 판단 되게 좋아해요. 러커가 히든,
어휴, 근데 히드라로 그냥 싸우면 어떤가요? <laughs> 럴커가 아니라?
아, 이거 러커요.
아, 너무, 너무 대놓고, 너무 대놓고.
어, 택, 그쵸. 이러면은 히드라로 점사하나요? 어, 점사하는 모습. 네, 러커 취소해야죠.
자, 그냥 풀고.
이게 히든 짓고 러커가 이 분 구 초 뒤에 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나가서 막는 판단 되게 좋아요.
네.
벙커는 하나만 짓고 팩토리 올려야 됩니다.
아,
팩토리. 팩토리가 없네요, 아직까지. 저 병력 찍고 벙커 짓고 언덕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막아줘야 되고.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럴커가 이동 속도가 더 빠르지 않나요?
네.
히드라 지금 바로 만든 히드라보다?
그쵸? 러커가 더 빠릅니다.
그러면 그냥 lurker 변태를 하고 럴커로 움직이는 게 낫지 않나요? 빨리?
근데 앞에서 앞에 이제 러커 히드라를 찍고 이제 히드라 업이 이 분 구 초가 걸리는데 그때까지 러커 업을 안 하고, 예, 움직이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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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까지 그냥, 아, 이동을 한 거군요.
네.
아, 근데 너무, 너무 앞에서 마주치는 바람에 취소를 한번 했습니다.
그쵸.
앞에서 변태하던 히드라들은.
근데 지금 테란 선수도 팩이 올라가야 되는데 팩이 아직도 안 올라가고 있어요.
네, 아직까지 쓰리 barrack. 자, 앞마당에 벙커 하나는 취소했네요.
<clears throat> 이 순수, 아, 네, 벙커 하나 정도는 괜찮은데 팩이 이제는 올라가요. 이러면 적어도 한 방 있어요.
네.
근데 히드라보다 저글링을 찍었으면 어땠을까?
어, 와,
아, 잠시만, 이거 뒤로 뺐어야죠. 이제 언덕 못 내려가게 또 히드라 잡으면서.
어, 언덕, 언덕 쪽.
그쵸? 어, 잘하고 있어요. 그래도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빼고, 그쵸. 아, 좀 아쉽, 빼고 이제 집중력 싸움이에요. 저게 히드라가 저글링이었으면 뚫을 타이밍이 나왔는데 히드라 러커면 좀 빡세긴 합니다.
네, 정면 쪽을 일단 럴커로.
네. 그리고 테란도 벙커 하나 더 지어야 되는데 벙커 하나 딱 더 짓고 있고요.
네. 근데 벙, 네.
스팀 벙커면 이거 못 뚫어요. 스팀 벙커 못 뚫습니다.
네.
단순 히드라로 못 뚫고 지금 삼 벙커까지 대처 좋고 이러면서 바로 starport 애돈 붙이고, 어...
추가 터렛까지. 그리고 쓰리 벙커.
호호. 어, 일단 굉장히 왔다 갔다 잘해주면서 잘 잘랐고, 이러면 박지현 선수는 발업까지 하거나 완전히 좁은 상태에서 드론 찍고 해야죠. 이 나온 병력 잡아먹고. 그쵸, 바로 됐죠.
저 이건 사실 먹을만 하거든요.
네.
마린 네 마리밖에 없어요.
네. 없으면 이제 테란 궁금하게 만들어야 돼요. 러커로 일단 뚫을, 러커로 뚫을까? 드론을 찍을까? 야바이 저것도 해야 돼요.
자, starport가 올라갑니다. 마-, 어, barracks도 추가되고 있고요. 지금 탱크도 찍힌 것 같죠?
어, 혹시 starport는 거의 완성이 됐고. <clears throat>
Overlord 두 마리가 저 멀리 있다가 이동을 하고 있는데 설마 드랍인가요?
어, 좀 단순 랠리 실수인 것 같은데 애초에
어, 이, 이 overlord가 움직일 일이 있나요?
없죠. 뭐
그쵸? 이동을 하는 게
설마 근데 이걸 보여준다? 삼 센티미터 드랍을 보여준다? 좀 멋있긴 할 것 같아요. 지금 정면에만 신경 쓰고 있거든요.
네.
삼 배럭, 이제 사 배럭이라 마린 한번 잘못 긁히면 게임 터집니다. 근데 그래서 적어도 한 방이 있다는 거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테란이 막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 지금 앞마당에
근데 문제가 럴커가 너무 없어요.
가스 세이브 해놓고 있고요. 앞마당 가스 파고 있고, 드론 나오고 있고요.
네, 드론을 좀 채워주고 있습니다.
예.
너무 가난했거든요.
예, 그쵸. 이렇게 쪼아놓고, 쪼아놓고 vessel 나올 때까지 드론 찍다가 뒷방 모션 계속 주면서,
네. 투스타.
어차피 벙커 안에, 삼 벙커 안에 전부 다 마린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
네, 자, lurker 변태합니다.
그러면서 spire 올라가나요? 안 올라가네요?
아, 투땡.
아, 나왔어요. 그 탱크.
어우, 나 안 죽었습니다.
이거 스캔 치면은 데입니다.
와,
데입니다. 네, 대, 저 새거 데입니다.
Overlord 세 마리가 이동을 하고 있는데, 어, 자, lurker 뽑았어요.
네.
스캔을 일단 했는데, 그쵸?
빼야죠.
잠시 빼야죠, 잠시.
<clears throat> 오버, 오버. 이거 lurker 빼야죠.
Overlord?
언덕으로만, 언덕까지만.
위쪽으로, 위쪽으로.
아이고.
아, 급한 대로 그냥 여기다가 burrow를 했는데,
와. 언덕에다가 하고, 괜찮아요. 저그가 어떻게 시간을 끌지. 히드라 일단 나오고 삼 센티미터 나오네요.
태우긴 했는데 너무 멉니다. 삼 센티미터가 아니라 이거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스캔 봤어요.
아, 아, overlord를, Overlord 안에서 죽을 순 없죠.
아, 모카봇. 와. 야, 굉장히 깔끔하게.
아, 치지.